안녕하세요. 영화 촬영지 탐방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시간. 오늘은 특별히 이천사 년 개봉했던 로맨틱 코미디 영화 김선아, 이현우 주연의 S 다이어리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 건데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이 영화 혹시 기억나시나요? 왠지 모르게 저의 연애사를 들킨 것만 같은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던, 그리고 때로는 유쾌한 웃음을, 때로는 씁쓸한 현실을 안겨주었던 영화였죠. 자, 그럼 지금부터 영화 속 주인공 나진이가 되어 그녀의 파란만장한 사랑 찾기 여정을 함께 떠나볼까요? 단순한 여행이 아닌 감성적인 여정이 될 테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나, 나진이, 오늘 인생 네 번째 실연당하다. 찬이랑 완전 끝장났다. 그것도 일 주년 기념일의 영화는 이렇게 나진이의 기막힌 실연 스토리로 시작됩니다. 마치 제 이야기인 것처럼 가슴을 후벼 파는 대사 아닌가요? 뼈아픈 자존심 상함 속에서도 여자인 나진이가 직접 커플링까지 준비했는데 이게 웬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상황인가요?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자기를 갑갑하게 한다고. 도대체 뭐가? 어째서? 라는 이해할 수 없는 이별 통보를 받게 되죠. 평소 너무 무신경했던 남자친구에게 서운한 마음에 트집 좀 잡았더니 전 남자친구들까지 들먹이며 날 사랑한 적이 있었는지 가서 물어보라는 잔인한 말까지 듣게 됩니다. 이쯤 되면 화가 머리끝까지 나는 것을 넘어 허탈감과 배신감마저 들지 않겠어요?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이별의 순간들을 너무나 현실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나진이 절대 좌절만 하고 있을 캐릭터가 아닙니다. 보통 내기가 아니죠. 그래, 가서 물어볼 거다. 내 다이어리 안에 숨쉬고 있는 일, 이, 삼 번 남자들 좀만 기다려라. 내 아름다웠던 사랑의 추억 반드시 증명해주고야 말겠다. 이렇게 당찬 선언과 함께 과거의 남자들을 찾아가는 복수극 이 시작되는데요. 그게 사랑이 아니었다면 돈을 내! 라는 기발하면서도 통쾌한 발상으로 나진이는 연애할 때 꼼꼼히 써둔 일기장을 토대로 자신이 쓴 데이트 비용을 과거의 남자들에게 청구서를 보내기에 이릅니다. 정말 신선하고 기발한 접근 방식 아닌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속으로 나도 저렇게 해볼까? 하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영화는 이러한 나진이의 모습을 통해 이별 후 여성이 겪는 상처와 회복 과정을 유쾌하게 풀어냅니다. 비 내리는 밤, 진이는 이화여대 정문에서 신촌 기차역으로 이어지는 길에 차를 세우고 차 안에서 밤새도록 흐느끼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 장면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생생하게 남아있는데요. 빗소리와 함께 진이의 슬픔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먹먹한 장면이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결국 과거의 남자들에게서 데이트 비용을 전부 받아내지만 진이는 실컷 울고 난 뒤 놀랍게도 그 돈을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소중히 간직했던 그 추억들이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내 마음대로 삭제할 수 없기에 이렇게 다시 돌려보냅니다. 이 대사에서 진희의 한층 더 성숙해진 마음과 깊어진 내면을 느낄 수 있지 않나요? 사랑과 이별, 그리고 추억에 대한 그녀의 솔직한 고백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카메라는 진희가 보낸 편지와 돈을 받고 복잡한 표정을 짓는 옛 남자친구들의 얼굴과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사람이 북적대는 이대 앞길을 당당하고 의연하게 걸어가는 진희의 모습을 번갈아 비춥니다. 웃길 것 같지만 별로 웃기지 않는 영화. S 다이어리에서 이대 앞길은 주인공 진희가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거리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명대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단순히 이별의 아픔을 넘어 자신을 찾아가는 진희의 성장 서사가 이 영화의 진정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영화 S 다이어리의 주요 배경이자 나진희의 성장이 담긴 공간, 바로 이대 앞길을 직접 걸어보며 진희의 흔적을 따라가 볼까요? 이대 앞길은 자신을 사랑하는 여성들의 거리라고 불릴 만큼 특별하고 생동감 넘치는 곳입니다. 이곳은 미용실, 옷가게, 의류 수선점, 패션 소품점 등 여성들을 위한 다양한 상점들이 끊임없이 생겨나면서 자연스럽게 패션의 거리로 특화되었죠. 트렌디하면서도 개성 넘치는 패션 아이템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 곳입니다. 특히 여대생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아기자기하고 예쁜 카페들이 정말 많아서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대 앞거리가 영화 속에서는 나진희의 상처와 회복, 그리고 성장을 담아내는 중요한 배경이 되었다는 사실, 새롭게 느껴지지 않나요? 과거의 아픔을 딛고 일어서는 진희의 모습이 이 활기찬 거리와 맞물려 더욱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영화 S 다이어리에서 동성애자 커플이 운영하는 진희가 마음이 우울할 때마다 찾아 위로를 받던 카페는 바로 쉬즈가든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었어요. 식사와 다양한 종류의 허브차, 심지어 예쁜 가구들까지 팔던 곳이었죠. 특히 가게 전체가 생화와 조화, 그리고 귀여운 곰인형들로 가득 꾸며져 있어서 마치 동화 속 비밀 정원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진희가 이곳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위로를 받고 재충전하는 모습을 상상해보니 저도 당장 달려가 복잡한 마음을 털어놓고 싶어지네요. 아쉽게도 현재 쉬즈가든은 다른 장소로 이전했거나 상호가 변경되었을 가능성이 높지만 이대 앞에는 여전히 영화 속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아늑하고 예쁜 카페들이 많이 있으니 너무 걱정 마세요. 진희가 느꼈던 포근함과 위로를 다른 공간에서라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영화의 클라이맥스, 바로 마지막 장면에서 진희가 번역한 책의 저자 사인회가 열리는 곳은 이대 후문에 자리 잡은 북카페 프린스턴 스퀘어입니다.
이곳은 이화여대 캠퍼스의 지적이고 고즈넉한 분위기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곳으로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진희가 과거의 아픔을 딛고 비로소 자신의 일을 찾아 당당하게 세상에 나서는 모습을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공간이기도 하죠. 이곳에서 영화 속 진희처럼 새로운 시작을 꿈꿔보거나 혹은 인생의 다음 챕터를 계획해보는 건 어떨까요? 책 향기 가득한 공간에서 여러분만의 영감을 찾아보세요. 이제 영화 속 추억의 촬영 장소를 찾아가는 특별한 여행 코스를 대중교통으로 알차게 둘러보는 방법을 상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화여자대학교 정문에 도착하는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편리합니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이대역에서 내리면 바로 이대 앞길로 연결되니 정말 쉽고 간편하죠. 지하철역에서 나오자마자 활기찬 이대 앞의 풍경이 여러분을 맞이할 겁니다. 이대 앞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개성 넘치는 미용실, 트렌디한 옷가게, 아기자기한 패션 소품점들을 구경하고 영화 속 진희가 찾던 쉬즈가든의 흔적을 상상해보세요. 비록 지금은 그 모습이 달라졌을지라도 이 거리 곳곳에 스며든 젊음과 활기, 그리고 진희의 이야기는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을 거예요. 길거리 음식을 맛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대 앞길을 충분히 둘러보셨다면 다음은 아름다운 이화여자대학교 캠퍼스 투어를 해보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이화여대 캠퍼스는 그 자체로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건축물과 푸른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명소인데요. 먼저 이화여대 백 주년 기념관은 이화여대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정신을 느낄 수 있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학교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이화여대 파블로관 뒤 휴식터는 학생들이 수업 중간에 편안하게 쉬고 친구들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잠시 앉아 캠퍼스의 여유롭고 활기찬 분위기를 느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곳에서 잠시 숨을 고르며 캠퍼스의 낭만을 만끽해보세요. 그리고 이화여대의 심장이자 학구적인 분위기를 대표하는 곳, 바로 도서관입니다. 웅장한 규모와 빼어난 디자인으로도 유명한 이곳에 들어가서 책 내음도 맡아보고 영화 속 진희처럼 잠시 사색에 잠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식의 보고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지도 모릅니다. 이화여대 캠퍼스 투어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구내식당에서 학식 체험을 해보는 것입니다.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학식을 맛보면서 학생들의 활기찬 일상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마치 대학생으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화여대 캠퍼스 자체가 하나의 큰 역사와 문화가 담긴 여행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숨겨진 아름다운 포토스팟을 찾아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영화 속 진이가 아픈 마음을 달래던 곳 중 하나였던 창천 근린공원으로 가볼까요? 이대에서 신촌 방향으로 조금만 걸으면 만날 수 있는 이 공원은 도심 속의 작은 오아시스 같은 쉼터입니다. 진이가 밤새 차 안에서 눈물을 흘리던 장면을 떠올리며 이곳에서 잠시 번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를 찾아보는 것도 의미 있을 거예요. 신촌 기차역과도 가까워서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기에 정말 편리하답니다. 가볍게 산책하며 생각을 정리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영화 S 다이어리의 촬영지를 따라가는 특별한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단순히 영화 속 장소를 방문하는 것을 넘어 주인공 진이의 감정을 함께 느끼고 그 공간 속에서 여러분만의 새로운 추억과 감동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여러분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특별한 경험이 될 겁니다. 사랑과 이별, 그리고 성장을 이야기하는 이 영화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새로운 깨달음을 안겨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